안녕하세요 여러분, 운이에요. 오늘은 원피스 밀레니엄 열매 스탯 이 부 영상이에요. 먼저 빛빛 열매, 공격력과 사거리가 뛰어난 능력이에요. Z는 힘 스탯 두 배의 데미지에 원거리형 공격이에요. X는 힘 스탯 이 점 이 배의 데미지에 원거리형 공격이고요. C는 비행 능력이에요. V는 힘 스탯 십이 점 오 배의 데미지 스무 발 연사 공격이에요. 모두 맞췄을 때의 데미지라서 크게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니지만 발당 영 점 육이오 배의 데미지로 잘 맞추면 강한 건 사실이에요. 다음은 어둠어둠이에요. 속박이 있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. Z는 약 오 초간 적을 끌어당기는 능력이에요. X는 힘 스탯 이 점 이 배의 데미지의 장판형 기술이에요. C는 힘 스탯 이 점 사 배의 데미지의 폭발형 기술이에요. V는 힘 스탯 세 배의 데미지의 연사형 공격이에요. 어, 삼 초 이상 기를 모으면 여섯 발을 쏘고 발당 두 배의 데미지예요. 어, 다음은 부처 열매예요. 이거는 사냥에 좋은 열매예요. X는 힘 스탯 이 점 이 배의 데미지의 장판형 기술이에요. C는 힘 스탯 이 점 사 배의 데미지의 돌진 및 장판형 기술이고요. V는 힘 스탯 사 점 팔 배의 데미지의 장판형 기술이에요. 어, 동강동강 열매는 전체적으로 애매한 능력이지만 레벨 초반에는 혁명군섬에서 쓸만해요. 먼저 Z는 힘 스탯 두 배의 데미지의 중거리형 기술이고요. X는 힘 스탯 일 점 팔 배의 데미지의 중거리형 기술이에요. C는 힘 스탯 두 배의 데미지의 얘도 중거리형 기술이에요. V는 힘 스탯 네 배의 데미지의 근접 기술이에요. 어, 다 맞추면 열 번, 열 번의 데미지를 입히는데 회당 영 점 사 배의 데미지예요. 다음은 마그마그. 공격력은 강하지만 이 명중률이 랜덤이라서 조금 애매한 능력이에요. 먼저 Z는 힘 스탯 두 배의 데미지의 원거리형 기술이고요. X는 힘 스탯 두 배의 데미지의 돌진형 기술이에요. C는 힘 스탯 일 점 육 배의 데미지의 장판형 기술이고요.
V는 힘stat 오십 배의 데미지에 장판형 기술이에요. 어, 오 초 동안 스무 발을 쏘아 올리는데 이때 캐릭터가 무방비 상태라서 조금 위험해요. 대신 떨어지는 게 발당 이 점 오 배의 데미지라서 요거 맞으면 진짜 아파요. 어, 마지막은 실실 능력이네요. 먼저 Z, 힘stat 여섯 배의 데미지에 원거리형 기술이에요. X는 힘stat 이 점 이 배의 데미지에 폭발형 기술이고요. 어, C는 미구현 상태예요. 나머지 기술이 좋아서 C 스킬이 없는 상태로도 실실 열매는 일 등이에요. V는 힘stat 육 점 육 배의 데미지에 장판형 기술이에요. 어, 이전 실실 열매 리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투도 사냥도 모두 좋은 실실 열매가 일 등이에요. 어, 실실 열매가 가장 좋다는 거에는 이견이 없을 거예요. 하지만 이 등부터 나머지 열매들은 운이 개인적인 생각으로 정리해봤으니까 여러분들은 참고 정도만 하시고 여러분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열매 쓰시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. 이렇게 열매 스탯 분석 영상은 마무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.